로다 저가동 현대특 a급 HL940 구매문의010-3563-6002 판매물품 로다 저가동 현대특 a급 HL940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고령 판매자, 이맹군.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연식 2015년 12월식 거의 신차급입니다. 사진 개별 전송 가능. 판매가격 8,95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3563-6002 로다저가동 현대특A급 h l 9 4 0 판매합니다. 관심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